어, 오늘 본문 중심으로 승리하는 칠전교회, 네, 승리하는 칠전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한 지역에 들어가셨습니다. 그 지역 이름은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두 개가 합쳐졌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여기서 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갑자기 이런 질문을 하세요. 사람들이 인자, 예수님 항상 자기를 가리켜서 인자라 하셨는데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나를 누구라고 부르더냐, 누구라고 알고 있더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들은 대로 제자들이 이제 대답을 해드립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디다 그랬어요. 세례 요한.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합디다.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합디다 그랬습니다. 자, 이 세 사람이 나왔어요. 어, 세례 요한이 나왔어요. 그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세례 요한. 이 세례 요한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다 가슴을 치면서 죄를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요한을 따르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세례 요한은 굉장히 걸림돌이 된 사람, 제거해버리고 싶은 사람, 그런 아주 능력 있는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그런 사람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 엘리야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온 엘리야 선지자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인지, 얼마나 위대했냐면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 간 사람입니다. 죽지 않았어요. 보통은 죽어서 영혼이 천국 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살아있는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끌어올리셨어요. 그렇게 살아서 올라갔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 간 사람 두 사람 나오거든요. 한 사람은 에녹이 나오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라는 증언을 하나님 직접 해주셨어요. 내가 다른 사람은 모르겠는데 너만큼은 내가 너무 기쁘다. 에녹이었습니다. 또 한 사람은 엘리야. 얼마나 큰 선지자인지 기도 한 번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어요. 기도 한 번에 기, 비가 왔어요. 물론 하나님의 뜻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그런 능력이 나타났지만은 그래도 여러분 기도 한번 해보십시오. 갑자기 맑은 하늘에서 비가 내리겠습니까? 비가 오고 있는데 하나님 비 좀 그쳐주십시오. 아, 물론 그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보통 그런, 어, 능력이 아닙니다. 그런 엘리야라고 하던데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인지 아십니까?
다 망해가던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유다가, 이스라엘이 다 망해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좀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애타게 너희를 찾고 계신다고, 우상 숭배를 다 버리라고, 안 그러면 이 나라 망한다고 눈물로 호소하고 자기 동족이 망해가는 것을 직접 보고 정말 하나님의 심정으로 함께 아파했던 그런 선지자입니다. 눈물의 선지자예요. 여러분 가운데 혹시 누군가가 아, 내가 권사님을 보니까, 내가 집사님을 보니까 세례 요한 같습니다 라고 한다. 여러분 기분 좋겠습니까? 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얼마나 세례 요한을 좋아하는지 어, 저희 아들 또 딸 이름을 세례 요한과 관련해가지고 이름을 지었어요. 궁금하시죠? 항렬, 항렬이 아니라 그냥 제가 길 도자를 그냥 썼습니다. 도준 도원인데요. 길을 준비하라. 길을 준비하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처음 오시는 길을 준비했죠. 네, 어, 이제 제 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길을 준비해라. 세례 요한처럼.
아멘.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을 끊임없이 외치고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끝에는 쉴 수 있는 낙원이 있다. 동산이 있다 해서 동산 원자를 썼어요. 그 동생 이름은 오빠 이름을 지을 때 미리 지어버렸습니다. 도원으로. 제가 얼마나 세례요한을 존경하면 그러겠습니까?
아멘.
누군가가 아예 목사님 세례요한 같으십니다. 저는 너무 극찬사입니다. 극찬사.
아멘.
엘리야, 예레미야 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던데요. 라고 하면 예수님도 은근히 기분이 조, 좋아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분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만족을 못하세요. 나를 고작 세례 요한이라고 부르더냐? 나를 엘리야라고 부르더냐? 나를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부르더냐? 여러 선지자 중에 그냥 거쳐가는 선지자 한 사람이라고 부르더냐? 너무 마음이 안 좋으신 거죠. 그러면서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래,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뭐 나를 따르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를 따르는 너희들은 내가 누구인 줄 알겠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그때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여기서 주는 우리가 말하는 주인 그런 뜻이 아니라 당신은 그런 뜻입니다. 당신은, 선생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 두 가지를 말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냥 죽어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 살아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해요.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진짜 복이 있구나.
예수님이 기쁘신 거예요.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 학교 가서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고 교리 공부해서 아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그걸 깨달음을 주셨구나. 너 진짜 복받았다. 내가 바로 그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대화가 지금 어디에서 이루어지고 있냐면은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에서 예수님이 물으시고 시몬 베드로가 대답을 한 거예요. 이 빌립보 가이사랴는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어떤 면, 어떤 면에서 중요하냐면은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이, 어, 바알을 숭배하는 가나안 신 아니겠어요? 가나안 땅의 신은 바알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알렉산더 대왕이 그 세계를 다 통일시켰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문화, 그리스 문화를 막 퍼뜨렸어요. 거기서 신도 왔어요. 신. 잡신들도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유명한 판이라는 신이 있습니다. 판. 네, 판. 그리스 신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그 당시를, 그 당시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로마 제국 황제, 살아있는 황제 숭배하는 중심지가 어디였냐면은 빌립보 가이사랴였습니다. 그러니까 온갖 우상을 섬기는 이 세상의 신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다 모아놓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다 넙죽넙죽 엎드려서 경배하는 그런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어디라고요? 빌립보 가이사랴예요. 빌립보 가이사랴. 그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의도가 있는 거죠. 그래, 세상 사람들은 바알이 신이라고 하더라. 다 바알을 섬기더라. 어, 어떤 사람들은 판이 최고다 하고 판을 섬기더라. 어떤 사람은 죽는 것이 두렵고 재산이 몰수당하는 것이 두려워서 로마 황제를 섬기더라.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로마 숭배, 로마 황제를 숭배하더라. 근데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알고 따르느냐 라고 했을 때 예수님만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만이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 당시에 로마 황제는 신의 아들이었어요. 신의 아들. 신의 아들이라고 불렸던 존재가 바로 로마 황제예요. 근데 로마 황제가 신의 아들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물으신 겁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왕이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은 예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은 그저 좋은 분, 좋은 분 중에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적어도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그리스도 왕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확실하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제가 좀 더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싶은 것은 그 뒤에요. 십팔 절부터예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다. 너의 이름은 베드로지? 예, 맞습니다. 전 베드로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세요. 그냥 십칠 절에서 딱 끝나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십칠 절과 십육 절 같이 고백하고 나서 십팔 절에 그렇게 고백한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텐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거야 라고 했다는 거죠. 음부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한자로 말하면은 그늘이 짙게 드리워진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그늘이 있어요. 해가 안 떠요. 항상 어둠만 있는 마을. 여러분 생각나는 마을 있습니까? 해가 없어요. 빛이 없어요. 근데 마을은 있고 사람들도 있어요. 어디겠습니까? 지옥입니다. 지옥. 예, 지옥이에요. 지옥은 불이 있다고 하잖아요. 불못이 있다고 하잖아요. 불이 막 불불 끓고 있어요. 그럼 환해야 되겠잖아요. 불이 있으니까. 근데 어두워요. 근데 뜨겁기는 해요. 그것이 바로 음부 지옥입니다. 또 음부는 어떤 경우에 쓰이냐면은 죽음을 뜻하기도 해요. 죽어, 죽음. 죽음, 음부에 내려갔다라고 하는 건 죽음에 내려갔다는 것, 죽었다는 것. 또 이 음부라고 하는 것은 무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어서 몸은 무덤에 묻히고 영혼은 지옥으로 가는 것. 그래서 음부라고 합니다. 음부. 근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답니다. 이 권세라는 것은 대문을 뜻합니다. 대문. 여러분 집에 대문 있으십니까? 대문 활짝 열리면 사람 누구나 들어올 수 있죠? 음부에도 대문이 있답니다. 지옥에도 문이 있답니다. 무덤에도 문이 있고 죽음에도 문이 있답니다. 그 무덤 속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이 닫혀 있으면 되겠습니까? 열려야 되겠습니까? 열려야 되겠죠? 지옥에 들어가는 자가 문이 닫혀 있으면 들어갈 수 있습니까? 문이 활짝 열려야 되겠죠? 예. 마치 뱀이 아가리를 열어서, 아가리를 한껏 열어서 커다란 것들을 삼키려고 한 것처럼 이 지옥, 죽음, 무덤, 음부의 대문이 활짝 열려서 사람들을 막 삼켜간다는 거예요. 특히 교회를 막 삼켜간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부의 대문이 누구에게 열려 있겠습니까? 이 지옥의 문이 누구에게 열려 있고 이 죽음이 누구에게 열려 있겠습니까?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바알을 숭배하고 그리스신 판을 섬-, 숨기고 로마 황제를 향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우상 숭배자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는 음부의 권세가 한껏 입을 벌리고 있다는 거죠. 그걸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음부의 대문이 굳게 닫혀있는 곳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아무리 열어서 삼키려고 해도 삼킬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의 빛이 가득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는 빛이 있기 때문에 어둠이 침범하지를 못합니다. 삼키려고 해도 여러분 아무리 어두워도 촛불 하나 딱 켜면 어떻게 됩니까? 밝아지죠. 라이터 켜도 밝아지고 성냥만 켜도 활짝 그 환해져요. 그렇죠? 그것처럼 음부의 대문이 굳게 닫혀있는 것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는 음부하고 상관이 없어요. 음부, 지옥이 아무리 권세가 강해져서 교회를 삼키려고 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칠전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아멘.
비결. 십팔 절에 나왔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팔 절. 뜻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혹시 찾으셨습니까? 왜 이기지 못한다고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니까.
아멘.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비결. 첫 번째는 교회는 누가 세우십니까? 교회는 전정님 원로 목사님이 세우셨습니까? 칠전교회는? <laughs> 그렇죠. 오셔서 허벌판에서 동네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 교회가 세워졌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 안 나오시는 분들도 많았다고 들었습니다. 참 특, 특별한 그런 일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벽돌은 사람이 쌓고 시멘트는 사람이 바르지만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이 아니거든요. 건물이 아니라 그 예배당이고 교회당입니다. 교회는 누가 세우냐면은 예수님이 세우십니다.
아멘.
오늘 성경 그랬잖아요. 내가 세우리니 그랬죠. 내가 세우리니. 예수님이 세우신 칠전교회. 그렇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다음 두 번째가 있어요. 이 교회는 누구의 교회입니까? 이제 새로 부임한 저의 교회입니까?
아멘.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이제 어떤 의도로 그 말씀하신 것은 알겠지만은 어, 아닙니다. 제 교회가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께 이 교회를 위임받았을 뿐입니다.
너 잠시 맡아라 라고. 청지기로서 잠시 받아서 그냥 돌볼 뿐이에요. 앞으로도 돌볼 겁니다. 그냥 제 교회가 아닙니다. 제 가정, 가정은 제 가정이죠. 그렇죠? 제가 꾸린 가정이잖아요. 근데 교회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 누구의 소유도 아니에요. 누구의 소유입니까? 예수님 거예요. 우리 예수님 그랬죠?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칠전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세요. 사람이 주인이 될 수가 없어요. 담임 목사가 주인이 될 수도 없고 장로님이 주인이 될 수 없고 이곳에서 오랫동안 이 교회를 그 뭐라죠? 개척할 때부터 다니신 분이 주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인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가 어디에 세워졌습니까? 반석 위에. 이 반석 위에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반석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어, 가장 제가 볼 때는 어, 참 올바른 그런 해석은 이건 것 같아요. 너는 베드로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너의 이름은 베드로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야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란 말은 우리말로 하면 반석이란 뜻입니다. 탄탄한 돌, 평평하고 단단한 돌이란 뜻이에요. 그게 바로 어, 베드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이름을 지으면 돌쇠 같은 거. <laughs> 돌쇠라고요. 아주 쇠같이 단단한, 돌처럼 단단한 그 사람 위에 세운다는 뜻이거든요, 사실은. 너 베드로지? 너 반석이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야. 다시 말하면 베드로 위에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신다는 건데 사람이 어떻게 교회를 세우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거죠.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한, 분명하게 올바르게 알고 있는 베드로예요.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당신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말한 베드로예요. 그 말씀을 들으시고 야, 베드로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거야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목회자인데 어떤 목회자를 통해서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나가시냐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는 목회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목회자, 그 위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럴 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그럼 목사님이 전부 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겠습니까?
어, 목사님인데 당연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지 않겠습니까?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은 입술로는 그렇게 고백하지만은 삶으로는 그렇게 안 따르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확실한 신앙 고백을 가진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아는 목회자를 통해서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나가신다 그 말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예요. 칠전교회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첫 번째 뭐라고요? 칠전교회는 누가 세우셨습니까? 예수님이 세우셨습니다. 두 번째, 칠전교회는 누구의 것입니까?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세 번째, 칠전교회가 든든하려면 누가 신앙이 바라야 된다고요? 목회자. 예, 저, 저. 음, 이제까지 원로 목사님께서 삼십팔 년 동안 목회하시면서 이제 원로, 원로가 되셔서 일 년 더 하셨으니까 삼십구 년 동안 계시면서 탄탄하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시고 흔들림 없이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바통을 이어받았어요. 원로 목사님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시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믿으시니까 이 교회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저의 이제 숙제가 남았네요. 그렇죠? 저는 뭐 거대한 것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 원로 목사님이 믿으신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나를 동일하게 믿고 동일하게 기도하고 동일하게 목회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나가는 것, 이게 저의 이제 과제입니다.
아멘.
굳건한 신앙의 목회자가 있는 한 하나님의 교회, 칠전교회는 승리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교회에게 하나님은 천국의 열쇠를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 열쇠 아시죠? 열쇠. 집에 들어갈 때 열쇠. 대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잠궈놨습니다. 열어주라고 해도 안 열어줘요. 근데 열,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죠? <laughs> 열쇠 넣고 돌리면 굳게 닫혀있는 문도 활짝 열리죠?
아멘.
네. 그런 교회, 승리하는 교회에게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목회자와 동일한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나중에 육신을 떠나게 될 때, 이 세상과 이제 떠나게 될 때 그 천국 열쇠를 가지고 하늘의 문을 여는 겁니다.
아멘.
이 열쇠가 있어야만 천국 갈 수가 있어요. 이 열쇠가 있어야 돼요. 칠전교회를 향한 지옥의 문은 굳게 닫혀버리고 천국의 문은 활짝 열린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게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칠전교회는 사실 이미 승리한 게 아닙니다. 승리하고 있지만 완전하게 승리한 것은 아니에요. 승리를 보장받기는 했어요. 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한 신앙 승리를 보장받기는 했어요. 그런데 지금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는 거죠. 교회는, 이 땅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전투하는 교회.
천국에 있는 성도들은요, 승리한 교회, 더 이상 싸울 곳이 없어요. 그냥 여기에서는 치열하게 싸워야 돼요. 아, 우리 서로 싸우자는 게 아니고요. 서로 싸우면 안 되고 음부의 권세랑 싸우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는 것과 싸우는 거죠. 자꾸 교회를 예수님의 손에서 빼앗아가는 자들로부터 교회를 굳건하게 지키는 거죠. 아멘. 네. 치열하게 전투하는 교회가 칠전교회입니다. 음부의 권세는 입을 한껏 벌리고 칠전교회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싸움을 걸어옵니다. 어떻게 하면 무너뜨려 버릴까? 아까 식사 중에 원로 목사님께서 호사다마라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일에는 항상 마귀가 들끓는다는 거죠. 부흥하는 교회일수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교회일수록 많은 어려움을 마귀가 갖다 준다는 거예요. 걸려 넘어지면 이제 우리 손해죠. 걸려 넘어지지 않고 이기면 우리는 그만큼 강해지는 겁니다. 강해지는 거예요. 칠전교회가 반드시 승리하는 비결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교회. 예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그리고 굳건한 신앙의 목회자가 있는 그 교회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 주보를 가져왔습니다. 어떤 한 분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 목회 칼럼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보시고 어, 보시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실 거라고. 예, 여러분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걸 기억하고 한 부 좀 맡아달라고 했어요. 시간과 때를 주관하시는 분, 제가 좀 읽어드려도 될까요? 시월의 마지막 주일, 다음 주일은 십일월 오일, 이날은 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오일, 나는 원로 목사로 은퇴를 하고 새로운 후임 목사님을 담임하는 위임식을 했다. 그날은 모든 성도들이 기쁨이요 축제의 날이었다. 그로부터 일 년, 그동안 칠전교회는 시련과 우여곡절이 있었다. 위임 목사가 된 지 육 개월 만에 사임을 하는, 사임을 하는 마음 아픈 교회의 소용돌이가 있었다. 그 위기 속에서도 우리는 눈물을 흘려가며 기도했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하며 큰 요동 없이 상처를 쌓으며 달려왔다. 누가 잘했느니 못했느니 따지지도 않았다. 다만 하나님의 선하신 뜻만을 바라며 새벽마다 간구하고 성도들의 기도에 다시 십일월 오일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삼백육십오 일 만에 모시게 된 것은 하나님이 칠전교회를 향하신 놀라우신 은혜요 사랑이라고 아니할 수 없다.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때와 시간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게 한다. 앞으로 교회가 나아갈 방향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자. 아멘.
저는 이제 듣기는 들었습니다만은 이 글, 목사님이 정말 고심해서 쓴 글 아니겠어요? 아, 눈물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 목사님의 눈물, 사모님의 눈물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목회자 때문에 어려움을 당했을 것 같은 마음의 상처와 또 그 누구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어, 아마도 일 년 동안에는 많은 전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믿음을 지키는 전투, 교회를 내부적으로 단속시키는 전투, 교회를 밖에 향해서는 믿음을 순수성을 지키는 전투 계속해서 있었을 거예요. 그 가운데 누가 계셨습니까? 하나님이 계셨고 원로 목사님 부부가 계셨고 여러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칠전교회가 지금까지도 이렇게 건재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버텨주셔서 감사하고 잘 싸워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남아주셔서 감사하고 흔들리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제 함께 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굳건하게 붙잡고 어, 저와 함께 항상 싸우면서 음부의 권세와 싸우면서 지옥의 문을 다 닫아버리고 천국의 문을 활짝활짝 열면서 신앙생활을 즐겁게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